이 변화를 사람들에게 다시 한번 알려드리면, 내가 잘하고 있다는 걸 다시 알려드리면 되지 않을까?
네. 음, 음,
그런 상황에서 왔던 게 이 댄스 순정이라는 시나리오였고요.
음, 네.
영화를 보셔서 아시다시피 잘하잖아요. 그 영화 속에서도 채린이가.
음, 그렇죠. 열아홉 살, 스물일곱 나오죠.
예, 아예 어린 채린이도 아니고 아주 큰 어른, 어른 채린이도 아니고 그 두 사이에서 자라나는 과정들이 있고 그 자라나는 과정 속에서 춤도 배우고 사랑도 배우잖아요.
음, 네.
그런 것들이 어쩌면 제가 생각했던 것과 가장 일치해서 욕심을 냈었던 부분이에요.
양이 특별히 어떤 영화를 뭐 이렇게 막 주의 깊게 뭔가 도움을 받을 수 있지 않나 해서 특별하게 이렇게 막 참고한 영화가 있나요?
작품을 참고해본 적은 없었던 것 같아요.
음,
그리고 참고하려고도 하지 않았었고, 않았었고, 왜냐하면 그걸 봐버린 순간 제가 하려고 했던 게 제 것이 아닌 게 돼버려요.
음, 음, 어, 남의 것이,
참고보다는 제가 많이 스스로 만들려고 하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번 영화는 좀 춤이라는 어떤 독특한 게 가미돼서 그런지 여러 작품들을 보려고 했어요. 했는데 많이 보지 못하고 어떤 춤 영화의 대표적이라고 하는 더티 댄싱 봤고요.
예,
그리고 댄스 스포츠를 다룬 영화들이 없어요. 근데 유일하게 있는 게 일본에서 나온 쉘리 댄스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 영화도 보고, 그리고 영화 찍는 기간 중에, 아니, 준비하는 기간 중에 헐리우드판 쉘리 댄스가 예, 개봉을 했어요.
그래서 결혼하고,
그래서 춤 식구들하고 같이 가서 보고 자신감 얻어오고.
예,
결국 나중에 선택하는 건 전데요.
음, 그렇죠.
예, 많이 이야기를 나누고 그 선택을 할 수 있게끔 도와주는 분들이 할머니고 어머니고 또 우리 나무 식구들이고.
마지막에, 음,
그러니까 저희 사무실?
음,
사무실이라 얘기하는 게 참 그래요. 그래서 항상 저 나무 식구들, 가족들 그러는데요. 정말 가족 같아요.
예,
솔직히 얘기하면 있어요. 예.
음,
멀리 도망가고 싶다. 나 혼자.
음,
아무도 모르게.
예, 음,
그런 생각 해본 적 있어요. 해본 적 있는데요. 안 하겠다는 거는 말씀 못 드리겠어요.
예, 예, 음,
앞으로도 그런 생각 할 것 같아요. 근데 최대한 그런 생각 안 하도록 부담이나 욕심을 버리려고 해요.
음. 말을 들어보니까 그쪽에 뭐 누구 이렇게 오다 가다 그쪽에 계신 분한테 배웠다 그러는데 그거는 어떻게?
네. 그러니까 처음에는 녹음해갖고 저를 주셨어요. 근데 그분들은 연기를 해보셨던 분들이 아니라서 굉장히 딱딱하잖아요. 그래서 정말 못하겠더라고요. 마침 상하이 쪽에 포스터 찍으러 가는데 연변을 잠깐 거쳐서 갈 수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거기에서 우리에게 도움을 주실 분이 있다고 해가지고 갔더니 그 영화 속에 제 언니로 나오시는 분이 있죠.
예, 예.
그 언니가 그 연변에서 계시는 분인데 하루 동안 계속 언니한테 배우면서 연습하고 또 연습한 거 녹음해가지고 와가지고 그거 들으면서 많이 했고요.
어, 음,
또 한국에서 같이 나오는 김지영 언니가 예, 한중 합작 드라마를 하셨다고 예, 해가지고 거의 육 개월 정도를 그 연변분하고 같이 사셨다 그러더라고요.
예, 지영 씨. 아, 그쪽에 출연을 해가지고, 예, 음,
그래서 연변 말 언니에게 많이 도움받고 예, 녹음해주신 거 들으면서 많이 하고 촬영하기 전날 전화해서 다시 테스트 받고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어, 촬영했어요.
음, 예,
댄스 연습실에서 연습할 때는 진짜 자신감 만땅이었고 아, 우린 최고다라고 생각을 하고 갔어요. 완벽하다고 갔는데 댄서분들이 계시니까 아무래도 조금 창피하고 위축도 되는 데다가 무대는 제가 처음이잖아요. 어쩌면 하나의 또 대회장이었잖아요. 정말 사람들, 관객들도 있고 그 분위기에 처음에 많이 눌렸었어요.
어, 예.
살 많이 빠졌었는데요. 요즘 다시 찌고 있고요. <laughs> 예.
어, 근데 하여튼 그것 때문에 살이 좀 빠졌, 예,
살도 많이 빠지고 이렇게 자세도 교정이 되고요.
어, 허리가, 음,
되게 좋은 게 많아요. 자세도 교정이 되고 그러면서 키도 좀 크고요.
예,
또 몸도 유연해지니까 되게 가뿐하다는 느낌이 들고, 그러니까 그게 춤을 춰서 살이 빠져서 가뿐하다는 느낌도 있는데요. 뭔가 내가 쓰는 근육들이 다양해지고 움직일 수 있는 것들이 많아져서 행동하는데도 무겁다는 느낌이 안 들어요.
예, 음, 예, 음.
그걸 입기 전에는 민망했어요. 입기 전에 어떻게 저걸 입나 했는데, 예, 했는데 음, 나름대로 댄서가 됐던 것 같아요.
아, 보기에는 다른, 다른, 다른 부분이에요. 아, 저 그런 게, 예, 음, 전혀,
그 연습하고 춤을 추면서. 막상 옷을 입으니까 아무렇지도 않고 오히려 조금 여기가 더 파져야 될 것 같은데 이런 식으로까지도 정말 생각이 들더라고요.
어, 어, 음, 음,
찍으면서 분명히 힘들었었을 거예요. 이제 준비하면서.
예,
근데 다 찍고 나서 좀 시간이 지났잖아요. 그리고 영화를 보고 나서 되게 무덤덤했던 것 같아요. 근데 제가 방금 전에 쉬는 시간이 있어서 인터넷으로 봤어요.
음,
연습한 동영상이 올라왔더라고요.
어,
그래서 그걸 봤는데 울컥했어요, 정말. 거기에는 고생한 부분이 없지만 그 옷을 입고 연습했던 그 장소에 있던 고생했던 날에 내가 생각이 나잖아요.
예, 예,
그래서 내가 진짜 고생했구나 그 생각이 들어서 되게 울컥했고 힘들었던 만큼 되게 추억도 많이 있었던 것 같아요.
어, 그렇죠. 음,
저는 되게 많이 긴장을 했거든요.
어, 하드 들어가기, 슛 들어가기 전에는, 예,
예, 긴장도 하고 했는데 되게 장난스럽게 끝났어요.
예, 예,
그러니까 오히려 저는 시나리오 읽었을 때 그 어린 신부에서도 오빠의 환상씬 있잖아요.
어, 예, 그렇죠.
레온 오빠 환상씬.
예,
그것보다 이게 더 진하다고 생각을 했어요.
예.
그래서 되게 걱정을 많이 했는데 오히려 찍는 순간은 레온이 오빠 쪽이 더 진했던 것 같아요.
하지만은, 아,
연기하는 동안은 제가 채린이가 돼서 영세 아저씨를 사랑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 대회장이 끝나고 뛰쳐나갔을 때 그렇게 간절하고 그리움이 이렇게 남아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음,
영화에는 편집이 됐던 것 같아요.
예,
근데 영재 아저씨를 굉장히 그리워하고, 그러니까 지금도 보여지는 부분이 있긴 한데 되게 그리워하고 보고 싶어하고 그런 애틋함, 그 부분이 조금 아쉬워요.
음, 어,
겉은 아직은 계속 올라가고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마음은 벌써 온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음,
네, 한 가지에 갇히고 싶지 않아요. 그래서 댄서의 순정을 했던 거고 앞으로도 계속 그렇게 변하고 싶어요.
음, 여러 가지 모습, 음,
쉽게 얘기하면 잘한다는 게 더 잘할 데가 없는 상황에서는 변신이 필요하겠죠.
예, 예.
그럴 때는 변신이 있을 수도 있어요.
두 가지를 병행을 굉장히 한다는 게 굉장히 어렵고 시간 조율도 어렵고 그런데 그럴 수 있는 힘, 동력 그렇게 두 가지 다를 두 가지 다를 병행할 수 있는
힘, 힘, 도끼.
도끼.
<laughs> 어쩌면 제 욕심이죠. 둘 다 잘해내고 싶은 거.
음,
하나에 집중을 하면 굉장히 집중을 해요.
음,
그러니까 어쩌면 저에게 있어 연기랑 공부가 그런 부분인 것 같아요.
음,
연기를 생각했을 때 지금 굉장히 집중을 하고 있어서 이 집중해낸 걸 잘해내야 돼요.
음, 음,
그게 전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욕심 때문에 힘이 들 때도 있어요.
어,
근데 그 집중하고 있는 순간은 힘들다고 생각을 못해요. 믿음이 갈 수 있는 배우.
신뢰를 줄 수 있는 딱 출연한다면은 어 그래 이 영화 반은 먹고 들어가 이런 식의 하여튼 음, 음,
네. <laughs> 뭐 그런 식의 믿음도 괜찮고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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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변해요.
예,
그러니까 여러 가지 색깔을 저한테 묻힐 수가 있어요.
음,
그러면 혼동스러울 때도 있잖아요.
예,
관객의 입장에서는. 그것마저도 없을 정도로 믿을 수 있는 배우.
음.
저희 영화 사월 이십팔일에 개봉하니까요. 와주셔서 정말 따뜻한 사랑 같은 거 많이 담아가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앞으로도 열심히 하고 항상 천천히 조용히 묵묵히 제 길을 갈 테니까요. 그 가는 길, 음, 많이 지켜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